할렐루야. 마태복음 9장 9-8편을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에 9-7편을 통해서 말씀드렸죠. 오늘은 마태복음 9장 14절부터 17절에 있는 말씀, 금식에 대한 교훈, 그래서 올바른 금식 자세가 어떠한 것인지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에 있어서도 그러하지만 주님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도 금식은 신앙생활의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율법이 정하는 바 공식적인 금식일은 1년에 한 차례 대속죄일, 즉 유대력으로 7월 10일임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여러 번의 공식적인 금식일을 지키고 있었어요. 즉 당시 유대인들은 신구약 중간기 때 제정된 네 차례의 금식일, 예루살렘 포위가 되었을 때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잊지 않기 위해서 10월에 10일, 또 예루살렘 함락일 4월 9일, 그리고 성전 파괴일 5월에 7일, 그다랴 그리고 그다랴 왕 살해일에 7월 2일, 이렇게 네 번을 지켰습니다. 그것도 부족하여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차례 목요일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간 날, 그리고 월요일 모세가 하산한 날에도 금식을 하였어요. 이처럼 공식적인 금식 일수가 많아지고 게다가 바리새인들의 경우 독자적으로 주 2회씩 금식을 한 것은 금식이 원래의 목적을 벗어나 금식 행위 그 자체가 하나의 공덕이요 의로운 행위로 여겨졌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런 의식적인 금식 행위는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서도 동일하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여기 본문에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예수님과 제자들의 금식 태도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마 이때는 세례 요한이 헤롯 안디바가 이복 동생 헤롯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자신의 아내로 취한 부도덕한 행실을 지적하다 감옥에 갇힌 때이거나 아니면 유대인의 공식적인 금식일 가운데 어떤 날이었던 듯 합니다. 아무튼 이날이 언제였든지 간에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이날 금식으로 하루를 보내었어요. 반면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세리 마태의 집에서 함께 식사를 즐기고 있었지요. 그러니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보기에 예수님의 행동은 실로 기이하고 심지어 이단적으로 비칠 수밖에 없었던 거지요. 그래서 세례 요한 제자들의 금식에 대한 질문을 받으신 주님은 본문에서 올바른 금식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오늘날에도 금식은 경건한 성도들 사이에서 흔히 행해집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에 있어 금식이 차지하는 비중 역시 간과할 수 없어요. 그러나 많은 성도들이 금식을 중시하고 또한 금식을 하고 있지만 그 금식의 주된 목적이 성경의 가르침에서 다소 벗어나고 있다는 사실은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본문에서 올바른 금식 자세를 배우고 과연 우리 금식 자세는 합당한지 한번 돌이켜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금식은 과연 어떤 자세로 해야 합니까? 첫째, 15절을 통해서 볼 때 금식은 주를 위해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세례 요한 제자들의 질문을 받으신 주님은 우선 혼인집 손님의 비유를 통해 금식의 자세를 교훈하십니다. 먼저 주님의 비유 내용을 살펴봅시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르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당시 유대에서 혼인잔치는 일주일 동안 계속되었고 그 마지막 날 신랑은 혼인집 손님들을 떠나 신부를 데리고 본가로 돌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당시의 결혼 풍습을 배경으로 하여 영적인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즉 여기에서 신랑은 주님을, 혼인집 손님들은 주님의 제자들을, 그리고 신랑을 빼앗길 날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이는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세례 요한 제자들의 질문을 받는 그때 금식하지 않고 계신 이유를 보여줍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이 세상에 계셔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기간은 인생으로 말하면 결혼잔치 기간에 해당하기에 굳이 유대 율법이 정하는 의식적이고 습관적인 금식은 불필요하다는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날에는 애곡의 때요 애통의 날이기 때문에 그때는 반드시 신랑의 친구들이 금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비유적 가르침은 곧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 성도들에게 금식을 해야 할 때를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즉 그것은 주를 위해 애통할 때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이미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시사 이제는 하늘 보좌 위에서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는데 아직도 우리가 주님을 위해 애통할 일이 남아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구원 역사를 이루신 주님께서 맡겨주신 거룩한 복음 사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 사역은 십자가의 길이기에 결코 눈물과 고통 없이는 갈 수가 없어요. 그러기에 바로 이 일이야말로 주님을 위해 애통하는 심정으로 해야 할 일이요, 또한 성도가 금식해야 할 때는 이때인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많은 신앙의 선조들은 하나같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금식하였어요. 어느 누구도 자신의 개인적 욕심과 세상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금식한 자들은 없었습니다. 실로 모세는 하나님의 거룩한 계명과 율례를 받기 위해 시내산에서 40주야를 금식하였어요. 신명기 9장 9절에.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비록 바리새인들의 형식적이고 위선적인 금식은 책망하셨지만 당신 역시 거룩한 공생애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행하시기 위해 40일 금식으로 시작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4장 1절로부터 7절에 있는 쭉 말씀을 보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선지자 안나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과 메시아의 강림을 대망하며 과부된 지 84년간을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기에 힘썼다고 누가복음 2장 36절로부터 37절에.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진정 올바른 금식은요, 주님의 구원 사역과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하는 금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무엇을 위해 금식을 하고 있습니까? 둘째, 16절로부터 17절, 형식적인 금식은 삼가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본문에서 두 가지 비유를 통해 바리새인들의 형식적이고 위선적인 금식 자세를 지적하고 계세요. 즉 그 하나는 생활에서 따온 비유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식생활에서 따온 비유입니다. 즉 의식 생활에서 따온 비유들입니다. 사실 오늘날도 그러하지만 당시에도 떨어진 옷은 기워 입는 것이 일반적이었어요. 하지만 옷을 기워 입을 때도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대고 기워 입는 일은 없어요. 16절. 왜냐하면 생베 조각은 신축성이 뛰어나서 만약 생베 조각을 댄 낡은 옷을 세탁하면 생베 조각이 낡은 옷을 더 헤어지게 만들기 때문이었습니다. 같은 원리에서 나온 또 하나의 생활지혜가 있다면 그것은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담는 것이었지요.
즉 당시 물이 귀한 팔레스타인에서는 포도주가 음료수 대용으로 사용되었고 이때 포도주는 대개 짐승의 가죽 부대에 보관되었습니다. 그러나 만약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보관할 경우 신축성이 약한 낡은 가죽 부대가 새 포도주의 강한 발효성을 이기지 못해 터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보관해야 했지요. 한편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런 생활지혜에서 나온 두 비유를 통해 금식에 대한 또 하나의 올바른 자세를 교훈하고 계십니다. 즉 그것은 생베 조각과 낡은 옷, 새 포도주와 낡은 가죽 부대는 서로 조화를 이룰 수 없듯이 율법 시대에 전통적으로 행해진 금식의 자세는 새로운 은혜의 시대에는 적합하지 않다는 말이지요. 그렇다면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금식 자세가 어떠했기에 예수님께서는 은혜의 시대요 복음의 시대인 신약 시대에는 새로운 금식 자세를 요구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한마디로 유대인들의 금식 자세는 형식과 위선에 치우쳤기에 이런 금식 자세는 더 이상 복음 시대에는 적합하지 못하다는 의미입니다. 실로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규정에도 없는 금식일을 정해놓고 공식적인 금식일 이외에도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였어요. 사실 이 금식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금식이었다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러나 이들 바리새인들의 금식은 실로 위선과 형식으로 가득 찬, 한마디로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금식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실례로 바리새인들은 금식할 때 일부러 사람들이 보는 데서 슬픈 표정을 지으며 또한 얼굴을 흉하게 하여 자신이 금식하는 것을 남에게 알리기를 힘썼어요. 이런 바리새인들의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금식 자세는 그들의 기도 생활에서도 단적으로 드러나요. 즉 바리새인들은 일부러 기도 시간 하루에 세 번, 즉 아침, 점심, 저녁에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풍습이 있었는데요. 그런 시간에 맞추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장이나 공공장소에 나가 기도함으로써 유대인들은 정해진 기도 시간에는 장소를 불문하고 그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이 관례였는데 사람들에게 자신의 경건을 과시하였습니다. 그들의 기도 자세가 이러하니 금식할 때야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본문에서 두 비유를 통해 바리새인들의 이와 같은 잘못된 위선적인 금식 자세는 은혜의 시대요 복음의 시대인 신약시대 성도가 취할 바가 아니라고 교훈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위선적이고 형식적인 금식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금식할 때는 반드시 예수님의 가르침을 명심해야 합니다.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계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마태복음 6장 17절로부터 18절에 있는 말씀.
자, 그렇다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의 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이사야서 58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 위해 제일 먼저 죄 문제 해결이 선행되어야 함을 가르칩니다. 그 중에서도 여기에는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금식 태도에 대한 내용이 준엄하게 지적되고 있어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식 중에서도 육신의 즐거움을 쫓아 오락을 즐기며 상거래를 위해 다투어 흥정하며 겉으로는 남의 시선을 끌기 위해 억지로 슬픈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사야서 58장 3절로부터 5절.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겉과 속이 다른 금식 자세를 회개하도록 촉구하였지요. 그리고 진정 올바른 금식은 압제당한 불쌍한 이웃을 보살피며 주린 자에게 식물을 나누어주고 헐벗은 자를 보고 피하지 않는 생활 자세 속에서 행해지는 금식이라고 가르쳤어요. 이사야서 58장 6절로부터 12절. 그렇습니다. 금식은 식물을 삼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육신의 즐거움을 무절제하며 비신앙적인 생활 자세까지도 절제하는 거예요. 이런 가운데에서 경건하며 겸허한 자세로 은밀하게 주님께 드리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닌 금식 기도의 자세. 주님께서는 진정 이런 금식 자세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우리의 금식 자세는 어떠합니까? 지금 한번 돌이켜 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18절부터 26절 메시아 되신 주님에 대해서, 그래서 믿음이 이른 두 가지 이적에 대해서 18절부터 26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본문에는 두 가지 이적 사건이 나타나고 있어요. 즉 그 하나는 예수님께서 한 그 직원, 즉 그 회당 49절로부터 56절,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게요. 회당장 야이로 딸로 언급이 되는데, 가버나움 회당의 회당장이었던 듯 하는데요. 즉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리신 이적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도중에 일어난 12년 혈루증 앓는 여인을 완치시킨 사건이죠. 그런데 사실 이 두 이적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사회적 통념을 깨는 매우 특이한 상황에서 발생하였기에 믿음이 아니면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성격을 지니고 있어요. 먼저 회당장 야이로의 경우입니다. 즉 바벨론 유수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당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였어요. 그러나 회당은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사회생활의 중심지였습니다. 실로 회당에서는 율법이 가르쳐졌고 예배가 드려졌으며 재판이 행해졌어요. 그리고 이 일들은 신명의 회당 관리자들인 지방 장로들에 의해 이루어졌어요.
그 가운데는 특별히 3인의 원로 장로가 있어 회당장의 역할을 하며 나머지 7인의 회당 관리자들을 감독하고 지도하였지요. 그러기에 본문에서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와 꿇어 엎드리며 딸의 소생을 간청한 것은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매우 이례적인 사건이었음에 틀림없어요. 또 하나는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의 경우입니다. 사실 혈루증이란 부인병, 즉 자궁 내에 생긴 염증으로 인해 하혈하는 병으로서 남에게 드러내기에 매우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질병이었어요. 더군다나 고대 당시 남성 위주의 사회에서 여성들의 신분이나 지위가 마치 종이나 노예의 신분과 다를 바 없는 상황에서 더할 나위 없었어요. 게다가 혈루병은 율법상으로도 부정한 병으로 간주되었어요. 레위기 15장 25절로부터 28절에. 이러한 사실은 본문에서 이 여자가 예수님 뒤로 와서 예수님조차도 눈치채지 못하게 예수님의 겉옷을 만지려 했다는 점에서도 잘 나타나요. 20절로부터 21절. 당시의 형편이 이러했기에 혈루증을 고치기 위해 이 여인이 많은 사람들 틈에 끼어 예수님께 나오려 시도했다는 사실은 매우 보기 드문 일이었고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일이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런 당시의 사회 종교적 배경하에서 본문을 살펴본다면 우리는 여기 두 사람의 믿음이 얼마나 놀랍고 뛰어난지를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과 12년 혈루증 앓은 여인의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18절 첫째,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을 살펴봅니다. 첫째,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은 겸손한 믿음이었어요. 앞에서도 말했지만 야이로는 회당장이었어요. 그러기에 그는 아마 가버나움에서 본 사건의 무대는 세리 마태의 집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는 가버나움으로 여겨지는데요. 최고의 선생, 즉 랍비요, 또한 가장 신앙과 연륜이 깊은 어른이었을 것입니다. 반면 당시 예수님은 아직 30대 초반의 젊은이요, 당시까지만 해도 여전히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이단시되던 새 종교 집단의 지도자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가버나움의 최고 어른이요 신앙의 지도자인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 직접 나오기에는 사회 통념상 그 체면이 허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의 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아랫사람을 대신 보내지 아니하고 직접 예수님을 찾아왔지요. 그것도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랍비 니고데모와는 달리 요한복음 3장 1절로부터 2절, 여러 사람들이 마태의 집에 모여 식사를 즐기는 자리에까지 말입니다.
게다가 야이로는 연로한 나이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찾아와 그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실로 야이로는 그의 모든 사회적 지위와 신분, 심지어 인생의 연륜조차도 과감하게 던져버린 겸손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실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이런 겸손한 믿음의 사람이어야 합니다. 진실로 세상의 지위도 권세도 명예도 그리고 영화도 영원하신 우리 주님 앞에서는 한낮 아침, 하루아침의 안개요 불섭에 던겨진 초개와 같은 것입니다. 둘째, 회당장 야이로는 전능하신 주님의 능력에 절대 의지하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실로 야이로는 그의 딸이 지금 막 죽은 상태에서 주님께로 달려왔어요. 즉 그는 주님 앞에 나와 내 딸이 방장 죽었사오나라, 방금이라는 말입니다. 내 딸이 방장 죽었사오나라고 말합니다. 이는 곧 제 딸이 방금 죽었습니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나 병행구절인 마가와 누가 복음에는 야이로의 딸이 지금 거의 죽어가서 회생 불가능한 상태에 있는 것으로 언급이 되는데, 그러나 그 시점에 있어 다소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사실 야이로의 딸은 인간의 능력으로는 회생 불가능한 상태에 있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야이로가 주님을 찾아온 것이죠. 게다가 주님을 찾아온 야이로의 간청을 한번 들어보세요. 주님께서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이 얼마나 놀라운 믿음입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 환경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면 그런 정도의 말을 했을 정도라고 하면은 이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은 그동안에 예수님에 대해서 소문을 많이 들었을 뿐만 아니라 딸에 대한 지극한 사랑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마음이 온유했고 착했다는 사실입니다. 예? 그 고질적인 바리새적인 그러한 그 율법적이고 상투적인 위선적인 그런 사람이 아니었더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말하기를 진실로 그는 죽은 자도 살리는 기적적인 능력이 예수님에게 있음을 확신하였던 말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딸이 이미 죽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혹은 거의 소생 불가능한 상태, 감히 담대하게 예수님께 나왔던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런 야이로의 믿음은 어떤 축복된 결과를 얻었을까요? 실로 야이로는 이미 죽은 딸이 다시 소생하는 놀라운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25절. 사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우리 주님에게 있어 야이로의 딸은 죽은 것이 아니라 마치 잠을 자는 것과도 같았어요. 24절에. 그러기에 주님은 죽은 야이로의 딸을 마치 잠에서 깨우듯이 죽음에서 소생시키셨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생명의 근원 되심에 인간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주님의 영원하신 섭리하에서 성도의 죽음은 곧 마지막 날에 영화로운 부활을 준비하는 기간에 지나지 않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전능하신 주님의 능력을 믿는 성도는 마치 우리 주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듯이 마지막 날에 거룩하고 신령한 몸을 입고 부활할 것을 확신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때 살아있는 성도는 산채로 변화된 신령한 몸을 덧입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바로 이런 굳건한 믿음을 부여잡을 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결코 죽음 앞에서도 강인하고 담대함을 잃지 않게 되는 것이죠. 마치 야이로가 자기 딸의 죽음 앞에서도 주님만을 의지하며 딸의 소생을 확신했듯이 말이에요. 자, 그게 두 번째 20절로부터 22절을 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9-9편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앞전에 시간 30분 이쪽 저쪽으로 하다가 보니까 시간이 너무 과해서 제가 20분 초반 단위로 지금 그렇게 끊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야이로 딸의 죽음에 대해서 주님께서 이적을 베푸신 것에 대해서 그 전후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 마태복음 9장 9-9편에서는 바로 가나안 여인의 혈루증을 고쳐주신 주님, 그리고 그의 믿음, 그녀의 믿음에 대해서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9-9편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